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QCY H 무선 헤드폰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QCY H는 사십의 엔디에프이 강한 자기 동적 드라이버를 탑재하여 풍부하고 선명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특히 베이스 모드를 사용하면 더욱 깊고 강렬한 베이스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QCY H는 칠십팔 밀리미터의 저지연 모드를 지원하여 게임이나 영상 시청 시에도 끊김 없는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씨브이씨 팔 점 영 소음 제거 기술을 탑재하여 통화 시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줍니다. 마지막으로 QCY H는 한 번의 충전으로 최대 육십 시간의 재생시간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장시간 음악 감상이나 게임을 즐기기에 적합합니다. 제품 특징으로는 사십 밀리미터 강한 자기 동적 드라이버를 장착하고 있어서 풍부하고 선명한 사운드를 제공하고 베이스 모드에서 더욱 깊고 강렬한 베이스 사운드를 냅니다. 저지연 모드를 이용해서 끊김없는 몰입감을 주게 되고 소음 제거 기술이 있어서 통화 시 주변 소음을 차단해줍니다. 또한 최대 육십 시간 재생시간 재생으로 장시간 음악 감상 및 게임 가능합니다. QCY H는 뛰어난 음질과 저지연 성능, 그리고 긴 배터리 수명을 갖춘 가성비 좋은 무선 헤드폰입니다. 음악 감상, 게임, 통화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경량 디자인으로 스타일리시하고 컬러풀함을 가지고 있으며 베이스 모드, 비트 강조에서는 모든 저음 주파수를 강화하여 깊고 펀치감 있는 뛰어난 베이스를 구현하게 되어 댄스 음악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동시에 두 개의 장치와 페어링이 가능하며 따라서 전화가 오면 헤드폰은 어떤 장치가 울리고 있는지 파악하고 자동으로 올바른 장치에 연결을 하게 됩니다. 육십 시간의 배터리 수명으로 하루에 팔 시간 음악을 듣는 경우에 한 번의 충전으로 일주일 동안 재생할 수 있습니다. 대기 시간은 삼백 시간이 됩니다. 충전은 일 점 오 시간으로 충분합니다. Super soft ear pad를 사용하여 피부 친화적인 터치로 머리와 귀에 가해지는 압력을 최대한 줄여줍니다. 자유롭게 호흡하는 on-ear 패드를 사용하여 귀가 답답하지 않으며 신축성 있는 머리띠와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와 공간을 절약하였습니다. 구매 후기가 많고 제품 구매 이력이 많은 상품입니다. 그만큼 경쟁력이 좋고 가격이 좋아서 가성비가 좋으며 디자인이 웬만한 브랜드 제품보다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아주 가성비 좋은 헤드폰을 이번에 준비해보세요.